네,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아, 우리 고객님 오늘 오전에 오셨다가, 그렇죠? 아침에 첫 상담이었는데 출고가 지금, 그렇죠? 거의 저녁이 돼가고 있어요. <laughs> 네, 우리 고객님이 중간에 고민하셨다가 제가 좀 고민하시라고 시간도 드렸고 우리 고객님이 좀 고민이 필요하셨었는데 가시는 도중에 갑자기 결정이 돼서 다시 오셨어요. 네, 그래서 차를 이제 출고까지 하시게 됐는데 차 혹시 여자친구분, 예, 편하게 말씀드려도 돼요. 차 혹시 마음에 드세요?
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자, 저희가 원래 고객님이 원래 원하셨던 게 아반떼 MD였잖아요, 그렇죠?
네.
MD보다 나은 것 같지 않아요?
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훨씬 더 좋은 연식에, 네, 예산도 그 고객님이 여유롭게 좀 오셨는데 예산도 저희가 최저로 잡았잖아요.
네.
최저로 잡고도 연식하고 옵션하고 뭐 부족한 것이 꽉 채웠어요. 주행거리도 엄청 짧죠?
네.
네, 하체는 어떻던가요?
깨끗했어요.
깨끗하죠?
네.
흠잡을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아까 남자친구 한번 주행해 보셨지만 남자친구분도 주행하시는데 뭐 불편한 거 있었어요?
되게 좋았어요.
네, 좋았죠? <laughs> 어색하시죠? <laughs> 자, 우리 고객님 저를 보신 지가 얼마나 됐어요?
저 약 한 6, 7년 정도?
네, 그렇죠. 오래 보셨어요. 저를 엄청 오래 보셨는데 우리 고객님이 첫 차를 먼저 구매하신 게 아니라 여자친구분의 차를 먼저 구매하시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상담 과정과 출고 과정을 다 모두 보셨는데 혹시 예상과 좀 달랐거나 불편했던 거나 이런 거 있었어요? 두 분?
아니요, 더 좋은 차를 알게 된 것 같아요. 원래 아반떼나 이런 작게 봤었는데 여러 차도 많이 보여주셔서 좋았어요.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아반떼도 같이 비교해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아반떼는 제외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같이 이제 두 개를 놓고 여러 가지를 놓고 선택폭을 드렸던 건데 확실히 가성비가 압도하죠?
네.
네, 압도해요. 그래서 현기차, 현기차 다들 똑같이 줄을 서기 때문에 똑같이 줄 서실 필요 없어요. 네, 아무튼 잘 사셨고요. 이제 앞으로도 두 분 이제 제 고객이 되셨으니까 늘 지켜봐 주시고 사셨다고 해서 이제 절대 안 보지 마시고, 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네. <laughs> 아무튼 영상 받아서 촬영해 볼 텐데 끄지 마시고 그대로 저한테 전달 주세요.
네.
네. 편하게 계셔도 돼요. 안 나오게 잘 찍습니다. 네. 그대로 계세요. 자, 이 차량은요. 네, 삼성 sm3 네오 LE trim 등급입니다. 네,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그리고 성능 검사 all A를 받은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29,000km밖에 안 탔어요. 엄청나게 짧습니다. 전면 열차단 필름 측후면까지 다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휠도, 네, 블랙 휠 이쁘죠? 요 휠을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하세요. 근데 이 휠이 들어간 차량으로 출고를 했고요. 그리고 외관도 지금 보다시피 정말 정말 깔끔합니다. 네, 너무너무 깔끔하고, 보통 여성분이 탄 차들은 여기 범퍼 라인에 여기 가드 쪽에 기스가 되게 많아요. 짝짝짝짝짝 기스가 많아요. 근데 네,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브레이크 라인도 엄청 살아있고 타이어 상태도 되게 여유 있습니다. 한번 실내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도 보시다시피 네, 사용감 없이 정말 깨끗해요. 뒷자리 패밀리카로 타신 분들은 뒷자리가 사용감들이 되게 많고 등판들도 많이 닫혀 있어요. 네, 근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트렁크 쪽도 한번 살펴보면요. 네, 트렁크도 거의 사용감이 없죠. 네, 진짜 깨끗합니다. 네, 완전히 뭐 눌린 자국도 없고 많이 짐을 싣거나 네, 하시지도 않았어요. 자, 실내도 한번 볼게요. 운전석 주차도 깨끗합니다. 네, 운전석은 보통 사용감들이 제법 많기 마련이잖아요. 네, 운전석 주차도 너무 깔끔해요. 깔끔하고 여기 보시면 도밀러 주행거리 실주행거리 29,000km 네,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스마트키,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블루투스 오디오, 그리고 스마트키도 네, 이렇게 두 개 다 새거같이 깨끗하게 있습니다. 보통은 그리고 아틀란 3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미러 2채널 블랙박스까지 네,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계기판이라서 여성분들이 이제 시인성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지금도 고객님이 초보운전이신데 초보운전분들한테는 아예 최적인 네, 계기판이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토 라이트 있기 때문에 예, 오토 라이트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네, 들어가 있고요. 보통은 이런 버튼들도 좀 많이 지워지는 경우가 많아요. sm3 매물도 많이 보시면 여기가 다 지워진 경우들이 많은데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일체의 흠잡을 곳이 조금 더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매뉴얼도 지금 보시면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고객님이 처음에 실물로 보시기 전에는 sm3에 대한 디자인도 잘 모르시겠고 네, 보시기 전에는 몰랐는데 아반떼만 익숙하셨기 때문에 예, 근데 실물로 보시고 나서 너무 이쁘다고 이렇게 깔끔하고 예산도 그 차들보다 훨씬 더 저렴한데도 이렇게 상태가 좋을 줄 몰랐, 좋고 이쁠 줄 몰랐다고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여성분들한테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차예요. 예, 너무 괜찮은 차고. 으쌰. 하체도 작은 미세누유 하나 없었고요. 엔진오일도 이전 차주분이 다 교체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보충만 네, 제가 해드렸고요. 냉각수나 워셔액들 네, 다 체크해드렸고 이상 전혀 없고요. 이제 기름만 더 그냥 타시면 됩니다. 뭐 하나라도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진짜 해드릴 게 없었어요. 예. 그리고 뭐 엔진 미션 보증기 나와 있으니까 이상 있으면 더 좋은데요. 이상 전혀 없네요. 주행할 때도 작은 잡소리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신차 나왔던 그냥 그 상태, 예, 주행 느낌의 그대로를 갖고 있어요. 아무튼 잘 타시고 예, 우리 고객님 두 분 저를 오래 봐주시고 너무 이렇게 고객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요. 예, 응원 많이 해주세요. 늘 바른 자세로 네, 정도만 걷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예, 영상 마치겠습니다.